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의 솔로곡인 Moon이 미국 음악 매거진 롤링스톤 선정 역대 최고의 보이그룹 노래 top5에 이름을 올리며 화제입니다. 롤링스톤은 지난 24일자 기사에 역대 최고의 보이그룹 노래 75곡을 선정해 발표를 했습니다. 방탄소년단 정규 4집 Map of the Soul 7 수록곡이자 진의 솔로곡인 Moon이 5위를 차지했습니다. 롤링스톤은 Moon은 팬들에게 보내는 love song이라는 전통적으로 가장 보이그룹을 방탄소년만의 색깔로 입힌 곡이라며 황홀한 기타 연주의 팝에서 진은 팬들이 그의 지구이며 자신은 지구의 궤도를 돌며 빛나는 달이라고 노래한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 곡은 발표 직후 미국 아이튠즈 차트 1위 등 총 93개국 아이튠즈에서 1위를 차지했으며 지난 26일 기준 방탄소년단의 통산 14번째 아이튠즈 차트 1위의 곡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진은 또한 글로벌 아이튠즈 B-side 솔로 트랙에서 가장 많은 1위를 기록한 한국 아티스트이자 글로벌 아이튠즈에서 가장 많이 1위 타이틀을 보유한 한국 솔로 가수 4위에도 이름을 올린 바 있습니다. 롤링스톤은 방탄소년단은 기존의 음악 사업 운영 방식에 대한 진부한 체계를 모두 무시하고 그들만의 방식으로 세계 최고의 그룹이 되었다며 이 K-팝 영웅들은 미국을 정복하기 위해 그들의 음악이나 아이디어를 타협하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들은 반쪽짜리 크로스오버가 되고는 하는 영어로만 된 음악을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 그들은 방탄소년단 자신이 되었을 뿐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진의 솔로곡인 Moon, 아 정말 노래가 좋죠. 결국 미국 최고의 보이그룹 top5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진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진 연예인 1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익사이팅 DC는 지난 19일부터 25일까지 이 세상 럭셔리가 아니다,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진 연예인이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했는데요. 투표 결과 방탄소년단 진이 13,300표를 받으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쟁쟁했던 경쟁자들로는 2위에 전지현 씨, 3위에는 서강준 씨가 자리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탑 배우들을 누르고 방탄소년단 진이 1위를 차지한 것은 매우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